아 그래, 한 개 시험해봅시다.
남의 무기를
아 잠만!
이제 기회는
구해. <laughs> 아 맞아, 야동 레벨업 패치로 벽볼 메리트가 생긴 것 같아요. 아니 야생동물들이 레벨이 다 높아졌더라고. 근데 약간 익혀 먹어야 돼. <laughs> 무슨 느낌인지 알죠? 뭐 바로 안 먹고 좀 익혀 먹어야 돼. 그래야지 레벨이 올라가지고 바로바로 먹으면 좀 손해 같아요.
해보자.
좋아요.
어디?
와, 큰일 날 뻔했다. 와, 이 못 맞춰가지고 순간 머리 하얘졌네?
진흙도 나름 익숙하네.
<laughs> 아니 근데 왜 흰무기예요?
조금 쉬어야.
어쩌다가 이렇게 파밍이 끔찍하게 말렸대? 광미체랑 클링온밖에 없는데? 아니 길 가다가 아이템 기부한 거 아니에요 이거?
일단 챙겨둘까?
말 안 돼.
안전지대가 줄어들고
아직
살아남았네.
해보자.
아드리아나는 변수인데? 음.
날
들교 좋았나? 아, 궁 있으면 땄다. 아.
항구치곤 물이 많아. 끝났어. 아직
인생은 어렵구나.
야.
나쁘지.
어? 아, 쉣.
전력 속으로.
와, 한국 그냥 아드존이다. 미쳤다.
항구치곤 물이 많고 목표로군.
아, 아드가 나쁜 추노하면 어떡하지?
아! 와, 씨. 도망 절대 못 가!
있어.
그래도 많이 올렸다. 이 정도면은 뭐 나빼 나빼. 사 킬이나 했네, 사 킬. 괜찮네. 할 거냐? 안 하네?
미친 시선 멈춘 기.
여기서 이제 이 미친 판단. 아무것도 안 먹고 바로 호텔 가는 거죠.
재미나네.
호텔에도 배터리가 나오니까.
일을 하다 보면 휴식도 필요하지.
아, 개망했다.
스스로 만들어야 하는
아, 아, 뭐야. 아, 쟤보단 나. 아, 다행이야, 다행이야.
저거
<laughs> 어, 쟤보단 훨씬 나요. 근데 망했는데, 나도? 아니, 에이든 곁으로 갈까요? <laughs> 먼저 간 에이든 따라갈까? 아! 아까 빈무기 루크! 아! 이제야 깨달아요. 아까 빈무기 루크의 사연이 다 있었구나.
나쁘지 않아. 아니, 아주 전진!
어, 들깨가 오 레벨이네?
많이들 다치곤
그니까요. 어, 야동 자동 레벨업. 아니, 체감이 확 되네? 어, 좀 늦게 출발해도 이러면은 따라잡을만한데?
조금 학교가 어떤지 알고 있나?
누군가 죽었어.
아니, 나랑 속 차이가 엄청 나는데도 도망가네?
금지 구역이 정해져.
이거 솔직히 내가 못 이기는데.
뭔가 사치스러운 아주 해보자고. 방해.
사라졌네.
아니, 못 맞출 줄은 상상도 못했네?
사라졌네.
이걸 못 맞춘다고?
음, 사라졌네.
아니,
아직 아직
아니 대체 어떻게 뽑음?
한번 묶어볼까? 아주 조금만 가운데다.
아, 그렇지. 아, 좀 미친 사이키 잡아보자. 말도 안 돼, 캐릭터가. 어떻게 이 대 일을 하는 거야. 아니.
목표로군. 너희들도 개조받은 건가?
뚫지 못할 거야. 사라졌네.
아직 두려워할 정도는 아니야.
이런 건 서구 아직 전진!
이제
아직
위기를 느꼈구나.
어우, 힘들어. 아, 큐버치 끼는 게 맞나?
괜찮은 건가?
아, 위클 잡을 때만 쓰면 되겠다. 이게 최대 체력 비례 데미지라.
그만 가보라는 건가? 무너스 간다.
위기를 느꼈구나.
어, 딜 계약해. 절대 안 껴야겠다 다음부터. 기신이 훨씬 나은데?
해볼까?
어, 위클 버스트도 기신이 더 센 것 같은데요? 아, 이거 큐버치 그냥 구데기네.
먼지가 많 방해하지 마라.
큐버치 왜 감?
어디 해볼까?
기다리지?
와, 이 애를 앞장세요? 어? 정말 그러면 안 되지! 음... 아, 음...
많이 해본 일이요.
올
조심해.
이거를
아고
위기를 느꼈구나.
소박하고
저기 있네?
끝났을까? 조심해.
아니, 너무 열심히 하는데? 근데 사실 방금 싸움에서 이 힘의 차이를 느끼지 않았을까요? 이거, 이거 암에 하나 주죠. <laughs> 갑 하나, 갑 하나 줘야지.
정신 차리자.
<laughs> 아, 이건 좀 위험할지도.
해보자.
이 두 개는 좀 위험한데? 어? 전고 이거 바꿔버리면은 음... 아, 그래. 한 개 시험해봅시다.
남의 몸
아, 피흡을 빼버리는 고도의 전략? 어, 잠만!
이제 기회만
후회하고 있어. 아, 게, 괜찮겠지?
할 거예요.
나이스!
아직 안심할 땐 아니야.
아, 좋습니다. 천거는 꼈는데 치감 때문에 신발은 못 꼈나봐요. 어, 뭐야, 닉네임이 이터널 리턴이야. 너, 너희 놈. <laughs> 아니, 지지유.